죄송한데 정직 왜 당했어요? 라고 물어봐도 돼요?
아 진짜 미친.
아, 야, 그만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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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니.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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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아니요. 확실하게 있는데.
넌 나가라.
안녕하십니까.
아이요.
안녕하십니까.
네요.
Hi hi. 쿠님 뭐 방금 일어나셨어요?
네? 아니요. 저 일어난 지 좀 됐는데.
아니 근데 쿠님 어제 제 카톡 씹으시던데 일부러 씹으신 거.
네. 아니 그 아흠.
아니 님들 오늘 뭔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내가 어제 연락을 했었거든? 어제 핸드폰으로. 근데 갑자기 오늘 아침에 캡잭님 무슨 일이세요? 갑자기 아침에 어제 보낸 거 열두 시간 지나가지고.
아니 새벽 <laughs> 아니 새벽 여섯 시에 보내신 줄 알고 '아니 새벽 여섯 시에 왜 보냈지?' 하면서 봤는데 저녁 여섯 시더라고요.
아, 쿠님 그냥 앞으로 안 할게요.
어?
제가 진짜 존나 눈치 없게 그 카톡으로
아우.
아,
내가 너무 눈치.
음.
답장 더 늦게 할 걸 그랬네.
아니 릴카님 그 왜 오셨어요? 저만 있는데 가자고 했으면 안 왔을 것 같아서.
소라님 계시길래, 그리고 부흥이도 있고, 그리고 맞아 메라님도 있고 그렇게 알았는데
어. 안녕하세요.
<laughs>
쿠우님까지 있으니까 더 좋네. 님만 없으면 딱이겠는데요. 막 이러면서.
에?
구칠돌 깎고 나는 왜 또 걸고 넘어지세요?
아니 릴카님 그래서 제가 돌 깎으라고 제가 문상 오만 원 보내드렸잖아요.
정신. 왜?
저기.
당신이 깎은 게 그거 몇백 배 돼.
<laughs>
이거 하드에 앞서 제가 무기가 되게 약해서 딜이 잘 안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무기 강화를 해오셨다고요?
네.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존버 중이에요.
아니 뭐야? 아니 뭐 노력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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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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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본인이 먼저 물어봤잖아요. 낙장 불입이에요. 죄송한데 아이디가 뭐예요? 아이디가 뭔지 몰라서 캡잭님.
저, 저, 저 짹키창이요. 짹키창.
아, 양. 네네.
혹시 제가 질문 드릴 게 있는데 제가 친구 요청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일에 보냈는데 혹시 여태까지 받지 않으신 이유가 있는지 여쭤봐도
네.
아 눈치 챙기라고.
될까요? 아니 나 눈치 없어. 그냥 물어볼
아 눈치 챙기라고.
아니 아이디를 몰라가지고. 아, 여기 있네? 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받았어요. 어.
근데 릴카님 매드라이프한테는 먼저 친추 거셨잖아요.
네?
역시 매맨.
메라님이 님이랑 같습니다.
역시 매맨! 역시 매맨!
역시.
아, 나는 너무 막 에스더 부심 심하길래 한 팔 강 정도 되는 줄 알았다.
아.
결혼 준비하느라 제가 과금력을 완전히 그 풀로 때릴 수가 없어가지고.
에휴. 아.
근데 결혼 앞두고 에스더 팔 강 가겠다고 떼쓰는 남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미 부인분이 굉장히 착하실 것 같아요. 그냥 원래 착하신 분일 것 같아서 다 용서해 주시지 않을까요?
어쨌든 뭐 어떻게 이렇게 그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릴카님.
뭐...
네, 즐거운 시간 보내다 가세요. 그 왜 왜 귀가 얇아지셔서 다른 분들의 말을 들어버렸어요?
네, 막
그래서 그 쿨톤 소서 유지하시지.
아, 콜톤소서는 패, 패급이 맞아서 그만하는 게 맞았고
무슨 일이.
<laughs>
서머너가 재밌더라고요. 다시 하니까.
아니 근데 서머너가 좀 더 애정 높으신 거 아니에요? 닉네임부터가 릴카인데?
예, 닉네임부터 먹은 것도 컸어요. 막 짹키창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짹키창이 어때서?
그래가지고 저 상처받으시는 편은 아닌 것 같던데.
맞아요. 그렇긴 할 수도 있어요.
아니 릴카님도 별로 상처 안 받을 것 같아요.
방토라님 카운터 빼셨죠?
어 저요?
네.
어떻게 하셨지?
아니 방토라님도 빼시는구나 카운터를.
아니 소서는 이게 맞아.
네.
아, 저 메라님 보고 배웠습니다.
에? 들면 황혼이야.
소서리스 평균 카운터 안 듬.
야, 짹키창 대단하다.
아픈데? 아니 뭐가 뭐가 또 대단한데 뭐가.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서로 스택 잘 쌓이네요.
뭔 소리예요? 저랑 멀리 있잖아요.
아.
저 억까하지 마세요.
네.
길드도 뭐 아이콘 달고 계시네 이거. 그 길드 활동 하긴 하세요?
이름 멋있어서 단 건데요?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요, 저도.
<laughs> 어, 이번 디알엑스 굿즈 사셨나요?
어, 그
와.
아, 캡쟁이 뭐 그냥 봤나 보죠.
샵까진 갔어요. 구경은 했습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트위치 스트리머의 콜라보입니다.
아, 구경만 했다. 아, 야, 대단.
예. 아니 뭐 아니 근데 릴카님이면 그 그냥 선물로 하나 저 주시면 안 돼요? 아, 못 주시는구나.
어.
아, 아 확인 확인.
어, 근데 어, 여기 있는 사람 저분 빼고 다 드리겠습니다.
네. 뭔 소리야! 아니, 아니 릴카님, 근데 저랑 그 접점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왜 제가 막 죽일 놈이 되어 있나요?
와! 캡쟁입니다.
릴카님한테? <laughs> 아니
모르겠어요. 타격감이 좋으심.
잘 맞긴 해.
나 그렇게 이상한 짓을 많이 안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네. 근데 구칠돌로 저를 놀리는 사람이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
음. 근데 그래서 언제 깎으세요?
아, 네! 아!
오케이.
참!
와,
여기서 안 죽는데.
역시 역시 야 좋다 좋다.
죄송합니다. 네.
야, 릴카님이 세계 최초로 죽으셨네.
아, 이상한 데서 죽었. 솔직히 멘탈 다른 거 안, 안 갈리는데 구칠돌은 좀 멘탈이 많이 갈려요.
아니 릴카님 좀 더 노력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칠도를 갖기 위한 좀 더 많은 노력.
<laughs>
삼백만 원 이후 이백만 원 더 쓴 거예요, 그게.
아 그래요?
그렇다.
어, 나 죽나?
음.
어?
에, 전 프로인데 이거 피지컬 되죠, 당연히.
아, 저는 가능하죠.
죽지 말라고 배리어
나이스!
와, 이걸 더보기 해야 해.
선클입니다.
물클이죠.
물클이 어딨어.
물에서 하셨잖아.
릴카님 이러다 그냥 뭐 저한테 반말 하시겠어요?
아, 근데 그게 편할 것 같지.
반말하자 그냥 그게 편한.
어, 그러자. 과몽아, 쟤 좀 원래 저래?
예. 아우 쟤 진짜 좀 심해요.
근데 제가 느낀 건 캡틴님 뭔가 평소에 스트레스 잘 안 받는 스타일이죠.
어, 뭐 별로 생각 없이 살긴 하죠.
그런 것 같아서.
고맙습니다. 예. 그래 릴카님만의 뭐 고민이 있으시겠지.
이제 정지당했을 때 제일 많이 받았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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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 후로는 괜찮아요.
그 죄송한데 정지 왜 당했어요? 라고 물어봐도 돼요?
아 좀
아, 야, 그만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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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니, 아니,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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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요. 확실하게 있는데.
넌 나가라.
아,
아니 좀 영상을 봐라.
아니, 아니, 몰라도 돼요. 몰라도 돼요. 저도 캡틴님 잘 몰라요.
맞아.
아니 저도 릴카님 방송 아침마다 조금씩 봐요.
어, 감사해요.
항상 그 재밌게 하시길래.
굉장히 이렇게. 아, 이게 그게 아니라 그 방금, 방금 제가 그 패턴을 맞아서 불쾌하다는 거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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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방송을 보는 게 불쾌하다고요?
어, 이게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미안, 내가 누군가의 방송을 본다라는 게 상처가 될 수 있는
어.
그래.
거구나.
네, 와우.
<laughs>
해치웠나라고 말하자마자 우리 릴카님 죽으면 리트 합시다. 죽기만 해봐. 그냥 바로 리트 버튼 누르자.
진짜 언니가 언니
선클할 때까지 간다 오늘.
근데 이게 반말로 할 때 캡제가라고 하면 느낌 없는데 이름이 형우야? 형우야 정신 차려.
아니 그럼 릴카님 하드를 언제 마지막 깼어요?
정면 조심, 정면.
참내면 한 세, 삼 주, 이 주 동안 그냥 노멀 돌았거든요.
좌측, 좌측.
아, 그러니까 깨긴 깨셨고.
예. 근데 사과문에서 죽었어요, 두 번 다.
오케이, 선클 들어가자. 어, 맞아서 풀어주면 돼.
촉수.
어? 리트!
와.
<laughs>
어. 아, 진짜.
아, 왜, 왜, 아니, 왜 자꾸
좋았어. 이제, 이제 뒤져야지. 전
안 돼.
죽으면 리트 해버릴 거야.
여기까지가.
일리,
예, 여기서 죽었어요.
뭐야, 갔어!
예, 갔어요.
일리아칸이 카드 긁는다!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금방
직원. 오.
나이스.
오, 짹키창.
아, 이건 방토라님이 축하합니다.
창술 버프 안 해도 될 듯이라고 어떤 시청자분이 그러시는데요.
어허! 창술 상향 필수입니다, 지금. 창상필.
왠지 원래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게요.
오!
원래는 좀
이게 조금이라고요?
릴카님 클래스엔 좀 안 맞는 금액이긴 하다.
얼마 안 되지만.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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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